그, 그게 또 있지. 데스매치에서 메르시가 못 쓸모라는 게 또 있지, 그러면은.
아, 맞아. 그것도 있고.
야, 내가, 근데 정확히 내가 이걸 강화를 주면은 세지는 게 평타만 세지는 거야?
어, 스, 평타랑 스킬.
그러니까 니 저렇게 깔아놓은 거 저것도 세지는 거 맞지?
어, 위도, 위도, 위도. 조심해, 조심해.
있어?
조심해.
메인은 입국 타려고 하고 있네?
어,
제가 원래 아이디가 뭐였길래 건전한 배틀스니까 지금 아이디가.
오케이, 바스는 다운. 어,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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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계속, 계속 있네.
얘네 왜 뒤에서, 얘네 뒤에서 아무것도 안 해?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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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위도 위에, 위에 계속 있다.
뭔가 드디어 했네.
어, 저쪽에, 오늘 거저쪽에 파라 있어, 파라.
파라 있어? 파라 봤어?
심해가 사달랐고.
아, 씨발.
아이고.
시야에 아무도 없어서 뭘 못 탔다.
나 파라는 어떻게 못하는데? 나, 나, 아이고, 아이고. 나 파라 때문에 아무것도 못해, 지금.
나 죽었어.
거점에서. 어, 오케이.
엑스디디큐 쟤 아까 저거, 아까 아군이었던 앤데?
그래?
아까 아군 메인인데 저거? 죽였네. 근데 저것도 신기하다. 야. 거점에 아무도 없어. 거점에 아무도 없어. 거점에 아무도 없어. 왜?
어, 오케이, 오케이. 거점, 거점, 거점. 이거, 이거, 이거 때문에 못, 못 들어가. 나이스 궁!
나 잡으러 온다. 어휴, 다행히 피해가 죽었네. 그냥 나 저 자식 피해가 죽었네. 아씨.
파라 볼게 아무도 없다.
근데
Nice, nice, nice. Thank you. Nice, nice.
이 친구 뭘 좀 아네?
아이쿠! 파라 나본다.
파라가 잠깐 내려왔을 때 노려야 될 것 같다.
나이스.
나이스.
메이 어딨냐? 아, 저쪽 있다.
아, 빨리 좀 죽여주지, 씨. 순간이동 깨졌어? 너한테 이걸 좀 세지나? 나이스.
응, thank you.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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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위에 계속 있다.
어, 알아, 알아, 알아.
아씨.
두 명 살릴게.
응, 감사.
씨발, 한조다. 아, 잡을 수 있다, 한조.
응.
아씨. 거점에 한조 있어. 거점에 한조, 거점에 한조.
어, 아, 죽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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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어.
잡았다.
파라밖에 없다, 파라밖에. 우리 지금 파라밖에 없어.
지금 방금 웃긴 게 내가 한조랑 싸워서 이길 수 있었는데 솔저가 방해했어, 개새끼가.
응.
아, 나 궁 어디, 나 궁이 없는데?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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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힐, 힐 들어왔어.
응.
오케이. 어, 이거 나한테 강해졌다. 씨발, 어떡하라고, 씨.
아, 젠장.
어, 너 쟤 어떻게 잡았냐, 근데?
빠져, 빠져, 빠져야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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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야겠다. 아, 젠장.
나 피티알
응.
패치전 메르시 아니야.
응.
<laughs> 아니, 나한테, 나한테 아나뽕을 줬어, 아나가.
응.
덕분에 내가 살아나긴 해. 나 시야 좀 보여줘. 잠깐만 들어올 수 있어?
자, 잠깐만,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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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냥 있어. 아. 아니, 됐어, 됐어, 됐어. 그냥 네 자리 있어, 그냥.
응. 내가 이거만 궁만 쓰고서 바꿀게.
상대도 메르시 나왔어. 네 쪽으로 애들 많이 간다? 이쪽, 네 위에 파라 있어. 나이스!
오케이, 죽였어. 궁으로 파, 어, 궁으로 파라시 죽였다.
아, 그 점프 무한으로 돼서 니 저게 되나? 오케이. 내려라, 양민들아, 힘주러 간다.
저쪽. 디바, 디바, 뒤에 디바. 아, 위, 뒤쪽 디바, 디바 들어왔어.
이봐.
아이고, 씨. 저 잡히신 거야.
파라 있어, 파라.
몰라.
아이고. 다 뭐하냐.
내가, 내가 공을 쏘러 갈 수가 없다. 애들이 하도 나를 많이 쏴가지고.
어, 오늘 저, 저, 어. 응. 나 궁 있으니까 바꾸기도 좀 애매하고.
나이스.
파라 나온다, 파라 나온다, 파라 나온다. 오케이. 낙사, 너 낙사 돌리지만 안 됐어.
두 명? 나이스.
이제, 이제.
게임 나름 잘 풀렸다. 아니, 너를 못 살렸구나. 쏘리.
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이제, 내가 메르시로 바꿀, 저, 디바로 바꿀게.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잘 막았다. Nice, nice, nice. 어.
아, 진짜, 파, 정, 정크랫 때 파라가 제일 짜증나, 진짜.
그래. 나 요즘 잘 된다, 메르시가.
응. 응. 아, 이 삼, 삼인궁. 아, 근데 정크궁 되게 좋아졌어. 속도, 빠- 이게 벽 타는 거 무한에다가 속도.